How you doing? How you doing?
Hey. 오늘은 알래스카에서 첫 하이킹을 합니다. 알래스카에는 나이와 상관없이 산악자전거를 타는 사람들이 정말 많은 것 같은데요. 저희가 지금 걷고 있는 하이킹 코스는 힘들지 않은 구간으로 약 1시간 정도 됩니다. 숲속에서 맑은 공기를 마시며 산책하는 기분이 들어요. 하이킹을 마친 후 배가 출출해졌어요. 바로 차에서 조리도구를 꺼내고 마트에서 구매한 비프 소세지를 굽습니다. 소시지가 탱글탱글 잘 익어가고 있어요. 간단히 빵 위에 야채와 소세지만으로도 정말 맛있는 한 끼가 되었어요. 이곳은 파이크스 랜딩입니다. 강 바로 옆에 레스토랑이 있는데요. 저희는 그냥 구경만 하고 다음 장소로 이동합니다. 저희는 곧 네나나라는 작은 마을에 도착할 예정입니다. 이 도시는 유럽계 미국인에 의해 처음 알려졌는데요. 네나나 사람들은 1838년부터 러시아인들이 모피와 서양 상품을 교환했던 타나나라는 마을로의 무역여행으로 인해 유럽인들과 접촉하는 데 익숙해졌다고 합니다. 작은 마을에 박물관과 갤러리가 있는데 아쉽게도 문이 닫혔어요. 지금 저희는 디나엘 공원이 있는 도로를 달리고 있습니다. 잠시 후 도로 옆에 차들이 세워져 있는 것이 보이는데요. 아마도 야생동물이 저기에 있는 것 같아요. 지금 보이는 저 야생동물은 moose라는 말코 손바닥 사슴이라고 합니다. 현존하는 사슴 가운데 가장 큰 종이라고 하네요. 머리에 큰 뿔이 있으면 수컷이고 뿔이 없으면 암컷인데요. 지금 저희가 보고 있는 moose는 암컷입니다. 차를 타고 지나가다가 경치가 너무 예뻐 잠시 멈춰보았습니다.
탈키트나라는 마을입니다. 많은 관광객들이 이곳을 방문하는데요. 이곳은 비행, 래프팅, 산악자전거, 하이킹, 캠핑, 낚시, 사냥이 지역 경제의 큰 부분을 차지한다고 합니다. 지금 저희는 시내를 가로질러 주차장으로 향합니다. 주차장 바로 앞에 탈키트나 강이 보입니다. 알래스카의 경치는 정말 다 그림 같아요. 당을 보충하러 아이스크림 가게에 갑니다. 사람들이 줄을 서서 기다리는데 역시 이유가 있습니다.
Different color. It's better.
Oh, it's a silver one.
Yes. Okay. He's up. He's up. Bang him on the head. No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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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m.
난생 처음으로 살아있는 생선을 손질하고 바로 요리하는 건 처음인데 이거 정말 보람 있습니다. 캠핑에는 알코올이 빠질 수 없겠죠? 남편이 가장 좋아하는 잭콕입니다.